삼납도 이슈 알다 어떻게. <laughs> 아, 잠깐만. 돌멩이 하나만 죽자. 여기가 아닌데? 저쪽 팔. 과감하게 부셔, 부셔. 안돼, 돌아봤어. 이쪽으로 바꿔. 빠져. 변형. 헛, 올려배. 변형. 아, 제자리 변형을 해버렸네. 부서지나요? 못 부쉈죠? 탈락. 쿵, 빠. 아이, 좁아. 좁아. 아직 기회는 남아있다. 머리 강화했다, 얘. 오케이. 이런 머리 상처. 고령 이제 추가하고 있어요. 여기야. 뿅. 뒤로 변형. 빠져. 이리로 뛰어와. 잘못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와. 이쪽이야? 오케이. 대가리 빠갭시다. 어서. 또, 아하, 미리 올랐어. 오. 구르고 변형하고. 이쪽을 향해서 올려쳐야 팔이 일로 오겠죠. 이걸 잘해야 돼, 사실. 이번 도끼 모드 많이 했으니까 검 모드 하자.
드디어 저쪽 손. 전방배기. 고출력, 고출력, 고출력. 꿍. 뒤로 배기. 아니야, 왜 쐈어, 왜 쐈어, 왜 쐈어. 스텝 밟아야지. 찔러. 변형해. 올려배. 다시 변형해. 빠져. 헛. 와. 변형해. 올려배. 오케이. 두 번 배. 배고, 배고, 슬슬 찔러. 아! 배터리가 다 됐네? <laughs> 충전? 짤깍! 일로와, 일로와. 와! 퍼올리기 조심. 강화 안 했죠, 아직? 그건 괜찮아. 와. 이쪽 손? 상처. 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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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개. 헛. 빠져. 변형해. 스탑. 으, 홍아. 어우. <laughs> 변형. 충전. 크게 돌려. 과감하게. 오케이. 멋있게 비천연격 한번 하자. 그리고 꼽자. 포효해주지. 아, 포효 무시해줘야 되는데. 툭. 올려쳐. 헛. 저쪽 손 날개 다 하겠네요. 날개는 아까 했죠? 크게 돌려. 날개 맞아요, 이거 맨날. 아, 드디어 슬슬 왼손, 오른손 보호하죠? 찔러. 이쪽 손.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그렇죠. 개 쓰레기 게임이죠. 와! 맞아. 변형. 한 번 더 배. 비천연결. 꽂아.
뻐. 와. 빠져. 그러게 변형. 이쪽 손호. 앗. 일로와. 꽝. 지금 펄려 이제 모든 강화 다 끝나가지고 정면에서 싸워야 돼. 이쪽 가시를 못 부순 게 너무 커. 머리 가시는 부쉈어. 오케이, 이쪽도 부쉈고. 오, 이런 기회를 나에게. 크게 돌려. 그럼 와서 맞아. 이것이 삼납자가 알려준 와서 맞는 식 플레이. <laughs> 와서 맞는 식 플레이. 잠깐만요. 지진 찍고 아서 전연격. 그럼 이제 꽂을 기회죠? 포요? 못하죠? 키모즈! 찔러서 풍환무시? 빠져. 크게 다시 돌려. 아, 여기까지 닿네. 찔러. 내려 찍어. 아서. 또 찔러. 경직. 키모즈! 일로와. 빠져. 찔러. 빠져. 찔러. 빠져. 아서. 강화석이 그냥 써보고 싶었어. 빠져. 찔러. 변형. 올려배고 뒤로 변형. 아서. 뒤로 변형. 오, 빠. 찍어. 빠져. 찔러. 아, 괜히 찔렀어. 가만히 있어. 좁다. 일로와. 찔러. 와. 뒤로 빠져. 크게 돌려. 오케이. 두 번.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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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빼고, 찔러. 오케이. 뻐.
진오 슬액 이뻐. 이쁘죠? 슝 슝 슝 슝.